얘들아, 속도를 내자. 와! 아, 빛이다. 도망가자. 친구들, 부탁이 놓치지 않겠다. 포기 않다. 목대충을 이가 쳤다기. 아차, 초콜릿 나눠야지. 깨갱. 아, 초콜릿 부탁이다. 받아라. 뚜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 깨갱 초콜릿과 부탕이 받아라. 으아, 그냥 초콜릿이 아니야. 바위가 놀아가요. 뭐야? 잠깐만, 정말 큰일 났건? 초콜릿 부탕을 얻어버리지. 그럼 녹이지 못했게. 좋아, 다 같이 얼음 내서 섞은 거야. 띠디 띠 도미 놓치 조카 편지 카카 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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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띠디디디. 띠디디디. 끼, 끼기, 끼기. 깨갱. <laughs> 선말 타임. <laughs> 내 번지다. 아, 저 친구들. 그래, 그래, 어쩔까? <laughs>